말씀 안에는 길이 있습니다. 말씀 안에는 지혜가 있고 말씀 안에는 힘이 있죠. 그러나 말씀을 대할 때는 글로 대하면 안 되고 말씀으로 대해야 합니다. 즉 겸손하게 들어야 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눈으로 머리로 성경을 읽지만 그런 사람은 지혜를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말씀이라 부르죠. 말씀은 높임말이죠. 그렇다면 성경을 대함에 있어서 마음을 다해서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말씀을 대하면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요. 그러나 하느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듣다 보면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역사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 안에서 많은 것을 얻었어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마치 밭에 숨겨진 보물처럼 우리에게 보물을 주세요. 그것을 알아보는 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것입니다. 우리들은 각자 처지에 맞게 뭔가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성경을 대하지만 그런 것들은 내려놓도록 하십시오. 이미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내 뜻과는 달라도 그것을 추구하다 보면 나머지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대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오 년도엔가 제가 인터넷을 보는데 어떤 경매에 워렌 버핏이랑 점심 식사를 하는 티켓이 떴대요. 그런데 그때 당시 돈으로 오억 얼마에 이것이 팔렸다고 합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참 웃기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밥 한 번 먹어주는 게 얼마예요? 오억이라는 거죠. 그런데 얼마 전에 보니까 얼마 전에는 이십이억 원에 팔렸대요. 그러니까 한 끼 점심 식사가 점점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도대체 그것을 사는 사람은 뭡니까? 돈이 남아도는 사람? 여러분들은 돈이 있으면 그걸 사시겠어요? 세 시간가량 함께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데 여기서 워렌 버핏이 누군지 모르면 이해가 더 안 갈 수도 있어요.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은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부자입니다. 자수성가한 사람이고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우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여태까지 투자에, 투자에서 실패한 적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익률을 높이내는데 어쨌든 그렇다고 할지라도 한 번 식사하는데 이십이억이면 좀 너무 비싸지 않아요? 그런데도 왜 이십이억이 됩니까? 경매라는 거죠. 가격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달라붙다 보니까 매년 그 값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사람들은 그 사람과 한번 식사를 하려고 그렇게 많은 돈을 지불할까요?
그 이유를 봤더니 우선은 그 경매를 통해서 수익금 올린 모든 것은 자선단체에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그 사람과 함께 점심을 먹은 사람은 그 이후로 수익률을 더 많이 올렸대요. 그러니까 점심값을 낸 거 훨씬 더 뛰어넘는 것을 수익으로 올렸다는 거죠. 그러니 아까운 것이 아니라는 거죠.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한대요. 내가 그동안 돈을 많이 벌었지만 내가 자식들에게는 삼백만 달러 정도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전부 기부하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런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 집착하지 않습니까? 더 많이 갖기 위해서. 그런데 돈이라는 것은 많을수록 행복할까요? 아니면 행복하지 않을까요? 우리야 돈이 많았으면 좋겠죠? 그런데 돈이 많은 사람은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간다고 합니다. 돈은 많은데 점점 나이가 드니까 그 많은 돈이 너무나 아까운 거죠. 가져갈 수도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돈을 통해서 느끼는 만족감보다는 돈은 많은데 쓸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공허함과 우울함이 더 크대요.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도 자살을 하곤 한다고 합니다. 우울감을 견디지 못해서. 그래서 돈이라는 것은 너무나 많아도 삶을 지치게 만들어요. 돈이 많은 사람들의 말로가 결코 행복하지 않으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웃으면서 즐겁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그들은 정신과 상담도 상당히 많이 받는데요. 그리고 돈이 많을수록 미신에 집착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불안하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이 미신 찾아가죠? 일 번 심심한 사람, 이 번 뭔가 불안한 사람. 몇 번이에요? 물론 심심해가지고 잘 맞추나 볼까 하면서 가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점쟁이들은 심심풀이로 만날 만큼 싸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돈을 주면서도 가는 이유는 공허하기 때문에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니까 원하는 말을 듣고 싶은 거죠. 그런데 갔다 와도 속이 차겠습니까? 아니면 더 공허해지겠습니까? 더 공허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안에 있는 양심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점점 더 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엉뚱한 짓만 하고 있으니 그들의 말년은 참으로 불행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워렌 버핏이나 빌 게이츠를 보면 참 배가 아파요. 왜냐하면 돈도 많은데 즐겁게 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를 보, 보니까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은 원래는 그렇게 부자가 아니었어요. 어릴 적부터 투자를 하면서 열심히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돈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행복은 다 누렸다는 거죠. 그 사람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일 퍼센트가 는다고 할지라도 내가 느낄 수 있는 느낌은 별로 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눈다면 사람들의 삶의 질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 죽은 아내의 이름으로 빌 게이츠가 하고 있는 자선단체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말라리아를 몰아내자는 운동으로 요즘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자기 자식들도 자선단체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이 아니라 누구에게? 빌 게이츠에게 그것을 넘겼다는 것은 이 사람은 자기 것을 과감히 포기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진 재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죽은 다음까지 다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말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이 이 사람이 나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활력적이에요. 삶이 즐거워 보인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돈에게 지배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들은 뭔가 많기를 바라십니까? 아니면 행복하기를 바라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길을 잘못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인간에게 주어진 것 중에서 유한한 곳이 하나 있어요. 돈은 무한대로 벌 수 있지만 이것만큼은 유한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시간이라는 거죠. 내게 주어진 시간을 얼마나 행복하게 사느냐가 더 관건이 아니겠습니까? 돈 많아봤자 마지막 순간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을 돈 때문에 노심초사하면서 불안하게 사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더 낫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즐거움이라는 것은 의도한 데서 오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즐거움은 밖에서 온다는 거죠. 어떻게 해야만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활력이 있고 즐거울 수 있을까요? 이미 그것은 우리에게 하느님께서 답으로 주셨다는 거죠. 말씀을 대할 때, 아, 이거 힘들어 죽겠는데 맨날 이런 거 하라고 하시나 라는 자세로 대하면 우리는 삶의 진리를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하느님께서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 그리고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신다. 이런 확실한 믿음이 있다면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때로는 내 뜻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무조건 믿고 따르는 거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온전히 이해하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내 뜻과는 다르다고 할지라도 일단 따라보는 거죠. 그러면서 깨닫는 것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릅니까? 이해가 아니라 체험이라 부르죠. 이해는 나눌 수 있어요. 그러나 체험은 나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그 말로가 결코 아름답지 않아요. 하지만 뭔가를 나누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삶을 굉장히 즐겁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나누면서 사십니까? 아니면 나누지 않으면서 사십니까? 나누면서 사시죠? 그러니까 행복하시죠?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 나누면서 살기 때문에 행복해요. 여러분들 그 프로보노라고 들어보셨어요? 프로보노라는 것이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이 운동이 굉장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보노라는 것은 원래 라틴어에서 나왔는데 선을 위하여. 근데 이게 원래 프로보노 푸블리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중들의 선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한다는 거죠. 이게 원래 시작이 어떻게 되었냐면 미국에서 변호사들이 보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뭔가 어떤 법적인 그런 소송을 하지 못하는 그런 개인들이나 단체가 있어서 이 사람들에게 무상으로 저소득층에 대해서 우리가 무, 무료로 변호를 해주자라는 것에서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의 변호사들은 지금도 일 년에 몇 시간 정도는 무료로 법률 상담이나 또는 그렇게 뭐 변호를 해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있죠? 근데 우리나라 언제 해요? 연수생 때인데요. 연수생 때 뭔가 상담하면서 거기에서 사람들에게 무료 법률 상담을 해준다고 하는데 요거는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이 과연 무엇일까? 세상을 바라보면 뭔가를 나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행복감이 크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뭔가를 나를 위해서 살아가지만 이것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뭘 선택하냐면 어, 내가 지금 뭔가 즐겁지 않으니까 좀 더 놀아야 되겠다. 해외여행도 많이 하고 물건도 좀 많이 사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잘못 판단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즐겁죠. 여러분들도 뭐 몇천만 원짜리 밍크코트, 뭐 여우털 이런 거 입고 싶으시죠? 집에 하나씩 있으시죠? 이럴 땐 대답 못 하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 처음에 살 때는 너무나 행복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행복감은 떨어지지 않습니까? 우리 형제님들 어떠세요? 멋진 차 한 대 타고 싶지 않으십니까? 어떤 차 타고 싶으세요? 저는 람보르기니. 여러분들은? 그런 거 몰고 다니면 처음에는 좋겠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즐겁겠습니까? 채워지지 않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잘못 생각해요. 아, 내가 람보르기니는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좀 더 좋은 자가용 비행기를 사야지 하면서 그걸 샀어요. 그리고 하늘을 나릅니다. 하지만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아요.
가만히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삶을 즐기느냐면 뭔가 의미 있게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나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많은 것을 얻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나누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시간을 이젠 잘 보세요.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내게 백 년이란 시간이 주어진다면 백 년 동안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나 많이 갖지는 못한 사람들, 하지만 많이 가지면서 백 년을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이 되고 싶으십니까? 뭘 고민하십니까? 찍으면 되지. 내가 많이 가지면서도 백 년 동안 공허하고 불행하게 살고 싶으세요? 아니면 많이 갖지는 못했어도 내게 주어지는 시간만큼은 행복하게 살고 싶으십니까? 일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이 번이죠? 그럼 고민하지 마세요. 과감히 투자하십시오. 믿음이라는 것은 투신이에요. 온전히 나를 걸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 안에 길이 있고 말씀 안에 지혜가 있고 말씀 안에 힘이 있다고 그랬죠. 오늘 복음을 보니까 아주 재밌어요. 어떤 주인이 떠나면서 탤런트를 맡깁니다. 탤런트, 탤런트, 달란트, 하도 성경의 말이 바뀌어가지고 아주 헷갈리지만 탤런트라는 걸 우리가 이미 익히 알고 있죠. 탤런트라는 말이 바로 이 성경에서 나온 말이라는 거죠. 그런데 주인이 떠나면서 세 종에게 탤런트를 맡기죠. 첫 사람에게는 몇 탤런트를? 다섯 탤런트를, 두 번째에는 두 탤런트를, 세 번째에게는 한 탤런트를 맡깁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셈을 하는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뭔가를 해가지고 두 배를 불렸죠. 근데 세 번째는 땅에 묻어두었죠. 그리고 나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주인에게 칭찬을 받습니다. 세 번째는 쫓겨나요. 이게 복음의 흐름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복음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어쩌면 우린 그럴지도 몰라요. 세 번째 사람의 문제가 뭘까요? 활용을 하지 못했다는 것? 단순히 그걸까요? 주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 가만히 보면요, 이 사람은 주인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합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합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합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해요. 무자비한 분이어서 뿌리지 않는 곳에서 거두는 분이기 때문에 괜히 이거 잘못해가지고 뒤지게 혼날까봐 땅에 묻었다가 그대로 돌려드리니까 차 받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이미 그렇게 생각한 대로 주인에게 취급을 받지 않습니까? 내가 뿌리지도 않은 데서 거두는 사람인 줄 알았다면 너는 이 돈을 대금업자에게 맡겼어야지. 그러면 이자라도 받을 수 있었으니까 하면서 그 사람이 믿는 신념대로 그 사람을 심판합니다. 그래서 심판이라는 것은 벌을 주는 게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주인의 집에서 쫓겨나는 것이 바로 심판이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심판 그러면 지옥불을 생각하고 뭔가 되게 위험한 걸 생각하지만 진짜 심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세 번째 종이 생각할 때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야, 첫 번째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 주고 두 번째 종에는, 종에게는 두 달란트 줬으면서 왜 나한테는 한 달란트만 주지? 라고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주인은 능력에 따라서 차등해서 줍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달란트를 받았다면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여기서 우리는 착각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보통 이제 한 달란트 줬으니까 뭐 대충 해서라도 두 달란트 벌어서 주면 되지 않을까? 뭐 한 한 달란트 그까이 거 주고 뭐 이렇게 생색을 내는가? 라고 말할지 몰라요. 그런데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을 의미합니다. 육천 데나리온은요, 은화로 칠 수도 있고 금화로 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 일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하루 품삯입니다. 노동자들. 그러니까 오만 원 정도로 친다고 하면 이십 년 정도 일해야 돼요. 육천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오, 육, 삼십 얼마입니까? 삼억이죠, 삼억. 그런데 돈의 화폐로 따질 때는 은으로 따지질 않아요, 잘. 금으로 따집니다. 특히 뭔가 투자를 하거나 어떤 사람에게 장사미천을 준다고 했을 때는 이것이 은이 아니라 어떤 금의 값어치라는 거죠. 그래서 한 달란트를 계산해 보니까 이게 금 삼십삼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가격입니다. 요거를 제가 오늘 계산해 봤어요. 매년 계산해 봅니다. 왜? 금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십삼억 얼마가 나와요. 그러니 한 달란트를 맡겼다는 것은 아무에게, 아무에게나 맡깁니까? 다섯 달란트야 뭐 굉장히 많은 돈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같으면 십삼억을 받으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저 사람은 되게 많이 주면서 뭐 거의 저 사람은 거의 백억 가까이 주면서 왜 난 요거 줬어? 라고 말할 것 같아요? 십삼억이라는 돈이 큽니까? 작습니까? 굉장히 큰 돈이죠. 그러니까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나를 이만큼 대해주는구나. 어떤 사람이 함부로 자기의 돈을 주고 떠나가겠습니까? 또 우리가 성경 읽다 보니까 잘 와닿지 않은 것이 주인이 금세 온 게 아니에요. 뭐라고 나옵니까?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옵니다. 몇 년 정도 됐을까요? 제 생각에는요, 그 돈을 투자해서 돈을 벌 정도라면 오 년 이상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십삼억을 어떻게 한 거예요? 오 년 동안 땅에 묻어놓은 거죠. 우리가 볼 때도 어때? 이런 멍청한 놈, 그거 은행에 넣기만 해도 지금 얼마 받죠?
일반 은행에서는 이자 얼마 받습니까? 몇 퍼센트? 이 퍼센트요? 십삼억 맡겼는데 이 퍼센트만 주겠습니까? 좀 이렇게 상담 같은 거 하면 좀 높게 주겠죠? 그리고 분산 투자해가지고 이 은행 저 은행 오천만 원까지 보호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하면 상호저축은행, 마을금고 이런 거 하면 이자가 더 세죠? 그래서 제가 계산해 봤어요. 그랬더니 기본 삼 점 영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연이율? 그럼 얼마예요? 집에 가서 계산해 보세요. 그런데 그 사람은 땅에 묻어두었다는 겁니다. 이건요, 뭐 만 원, 이만 원 받았으면 묻어둬도 별 의미가 없겠지만 십삼억이라는 돈을 몇 년 동안 땅에 묻어두었다는 것은, 이것은 돈의 값어치를 무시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인이 그 돈을 맡겼으면 뭐라도 했어야죠. 그런데 이 사람이 하지 않은 것은 왜 하지 않습니까? 벌써 주인에게 대하는 것이 어때요? 불만투성이죠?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우리 인생을 한번 볼까요? 여기서 탤런트라는 것은 우리들의 재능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더러운 놈의 세상, 일 등만 알아주는 이 더러운 세상 하면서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고 매일 술로서 또는 도박으로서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느님께서 힘내라고 힘을 주셨는데 기껏 밥 먹고 뭐해요? 밥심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밥심으로 어때? 남 미워하고 스스로 신세 한탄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분명히 있잖아요. 그럼 그, 그 사람들은 지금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자신의 재능에 대해서 과소평가하는 거죠. 우리의 모든 것은 누구에게 받은 것입니까? 하느님께 받은 거죠. 어떤 사람이요, 사업이 망하고 굉장히 일이 안 좋아가지고 맨날 술만 먹고 살았대요. 그리고 구두 닦기 하다가 이거 다 때려치고 이래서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면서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웬 장애인이 뭐를 이렇게 끌고 이렇게 가는 걸 봤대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나는 사지가 멀쩡해요, 안 멀쩡해요? 멀쩡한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맨날 술이나 먹고 인생을 허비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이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휴지 같은 거 주워가지고 그거 팔으려고 장애가 있는 분인데 이렇게 모으면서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그 사람이 그랬대요. 나는 사지가 멀쩡한데 저분만큼도 인간의 값어치를 하지 못하는구나 하면서 이 사람이 결심을 한 것이, 이제 내 삶에 내가 버는 것의 일 퍼센트는 무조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겠다 하면서 열심히 구두를 닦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굉장히 오랫동안 일 퍼센트 돕는 것뿐만 아니라 겨울이 되면 연탄 날라주는 것, 이렇게 하면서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렸대요. 근데 얼마 전에 이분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운영하던 그 구두 노점상 있죠? 이 앞에 꽃이 굉장히 많이 놓였대요. 정말 존경스러운 사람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신세나 한탄하면서 왜 나는 이것뿐이 안 되지? 난 왜 머리가 나쁘지? 나는 왜 이런 부모를 만났지? 나는 왜 이렇게 한심스럽지 하면서 신세 한탄만 하고 있다면, 그렇게 시간 보내고 있다면 나중에 하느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몰라요. 걸을 수 있는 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말할 수 있는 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습니다. 신세 한탄하는 시간에 거리에 나가서 휴지 하나라도 더 주우십시오. 그것이 가치 있는 삶이기 때문이죠. 때로는 내 삶만 바라보는 사람은 맨날 신세 한탄해요. 왜 이러지? 그러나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뭐합니까? 감사한다는 거죠. 감사하니까 어때? 나에게 이런 걸 주셨구나 하면서 감사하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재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으시죠? 더 늦기 전에 하느님과 다른 사람들 위해서 기부하도록 하십시오. 내가 버는 거 열심히 버는 거 좋아요. 그러나 버는 것에만 치중하지 말고 베푸는 데도 사용하십시오. 그래야만 삶이 즐거워져요. 아무리 세상을 얻는다고 할지라도 즐거움이 없다면 그 삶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때로는 육체적인 노동을, 때로는 가진 것을, 때로는 나의 기능을 사람들에게 뭔가 베풀면서 하느님께 봉헌하면서 살아간다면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행하는 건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달려있죠? 오늘부터 집에 가가지고 이제 신세 한탄하면 돼요, 안 돼요? 남 탓하면 돼요, 안 돼요? 그 시간에 뭐 하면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개발하십시오. 그것을 가지고 다른 이들도 도우면서 즐겁게 살아가십시오. 없다 해서 불평하지 마세요. 어차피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평할 시간에도 시간은 흐른다는 거죠. 그러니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베풀면서 사십시오. 그러면 하느님께서 더 주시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불행의 연속으로 삶은 끝나버리고 맙니다. 잠시 눈을 감으십시오. 우선은 나에게 주어진 탤런트를 생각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인지를, 어쩌면 오랜 시간 동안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느님께 봉헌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면서 사십시오. 아무리 움켜줘도 우리가 마지막에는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베풀면서 내 삶을 더 확장시키도록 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